점 이, 일을 지나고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넓이의 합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다. 자, 지금 일단 이, 일이라는 점이 일 사분면의 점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일 사, 일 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보통 원이 두 개가 나오는데요. 하나의 원만 그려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요렇게. 자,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하면 반지름의, 아, 중심의 엑스와이 좌표가 반지름의 길이하고 둘 다 관련이 있기 때문에, 자, 보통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은 에이제곱이다. 단 a는 영보다 큰 양수로 세팅을 할 겁니다. 그럼 얘가 이, 일을 지나가니까 대입을 통해서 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은 에이제곱이다 라고 하셨을 때 좌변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육에이에 플러스 사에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오는 에이제곱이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, 자, 넘겨주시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플러스 오가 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. 맞지? 이 친구 인수분해 주시면 x, x란다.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a가 일일 때 또는 a는 오일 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두 원의 넓이의 합을 물어봤는데 지금 우리가 구한 이 a 값들이 이 원의 무슨 좌표냐? 중심의 좌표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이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중심이랑 반지름이 둘 다 관련이 있어서 반지름이 일이고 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파이 r 제곱을 이용 파이 플러스 이십오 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십육 파이가 답이 될 겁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